와, 이거? 이야, 이거 진짜 진짜 멋진데? 우와.
뒤에 것, 뒤에도 저 보여줘 보지, 화면이.
잠깐만, 잠깐만. 하민아, 일로 와봐. 하민아, 일로 와봐. 왜 앉아 있어봐, 이거 한번 봐봐. 짜잔. 아빠 하나 사줄게.
음, 사주기면
어, 왜 만지지 말고 부순다. 아빠들 줄게. 오. 오. 우와. 하민아, 이거 뭐야, 이거?
드래곤볼이잖아, 딱 봐도.
이게 드래곤볼이야?
응.
우와, 근데 일곱 개 다 모았네. 이 너 이거 알아? 일곱 개 다 모으면 뭐 나오는지 알아?
소원.
우와, 이 용 나왔네? 소원 들어주는데. 혹시 소원 뭐 용 나와서 뭐 뭐라고 했어?
건담.
어?
다주기.
뭐라고?
건담 사주기.
건담?
어.
음. 제 차 조심해. 어, 차 지나갔다. 상에도 앉아봐. 군산 짬뽕. 이 건담도 멋있는데 이 블랙 건담이 더 멋있는 것 같다.
아빠, 여기 건담 좀 있는데?
그러게. 사장님한테 물어볼까? 파는 건지? 이거? 저 비쌀 것 같은데. 저, 저 건담 또 파는 거예요? 저거 얼마예요? 개당 삼만 원이요? 이하민 기회다 들었지 사장님?
와, 대박이다, 이거.
어, 어, 진짜 멋지긴 하다 건담. 빨리 얘기해라. 어떤 거? 사줄게 사줄게.
이거.
잠깐만.
이거.
앞, 앞으로 가까이 와봐.
이거.
그거? 잠깐만. 잠깐만. 사장님한테 이거 물어볼게 이거. 우와, 이거? 이야, 이거 진짜 진짜 멋진데? 우와.
뒤에 것, 뒤에도 저 보여줘 보지, 화면이.
잠깐만, 잠깐만. 야, 득템인데 이거? 저 이거 삼만, 누가 봐도 삼만 원 넘을 것 같은데 이거?
엄청 싸네.
맞지 하민아? 일로 와봐. 하민아 일로 와봐. 왜 앉아 있어봐. 이거 한번 봐봐. 왜 앉아? 이거 봐봐.
근데 이거 누가 주는 거?
어?
아, 이거 삼만 원. 그, 다 조립했는데?
조립돼 있는 거잖아. 네가 하고 싶었어?
이거.
아니야, 그거 하...
근데 둘 다 사면 다 육만 원인데?
나와 나와.
아빠는 이거, 이거는 사- 이거 사고 싶어.
하민아 저기서 앉아 있어봐. 우와, 멋지다. 하민이 어떤 게 마음에 들어?
나?
어떤 게 예뻐?
난 둘 다 좋은데.
우와.
어?
좀 하나만 골라.
음.
검은 것도 예쁘다, 그지?
음.
뭔가 검은 건 독특한.
둘, 셋. 막 누르지 마. 하나, 둘, 셋.
네가 왜 통과야?
하나, 둘, 셋. 화면에 가만, 화면에 가만히 있어. 움직이지 말고 그거 가만히 있어. 음. 우치! <laughs> 너 건담 부수면 진짜 알지?
응.
건담을 세워서 해야지.
아니, 무서워.
어?
무서워.
무서워?
아빠 거는 그래도 강철인데.
그러니까 이하민은 세 달인가 봐.